신라젠 어떻게 valuation 할까요? 해서 신라젠을 누르지 않습니까? 신라젠이 자료가 없죠. 없잖아요. 자료가 없다는 말이 뭔 뜻인가 하면 이 뒤에 와서 이 뒤에 이게 하도 없어요. 하도 없다는 말이 뭔 뜻인가? 아까 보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180개쯤 되는 회사 이게 다 있어요. 그다음 뭐도 있었는가 하면 얘도 다 있어요. 얘도 다 있어요. 여기도 다. 여기도 다. 이게 없는 거예요, 그냥. 얘는 분석하려고 하면 모르겠다가 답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난 도대체 네가 왜 로또에 당첨된지 모르겠다가 답이에요. 이걸 답하는 건 너무 힘든 일이에요. 하여튼 그까지예요. 자, 그 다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valuation 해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valuation. 자, 이제 이게 이건데, 얘가 얘인데. 답을 이제 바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회사를 볼 때 Sustainable Profitable Growth Company를 valuation 하자 그랬지 않습니까? 이렇게 세 개 중에서 안정성, 수익성, 지속성 중에 수익성, 안정성, 수익성, 성장성 중에서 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성장성이에요. 성장성이 valuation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분석을 하면, 자, 지금부터 하여튼 5분 내에 셀트리온을 valuation 하는 것까지는 할게요. 하기로 했으니까. 주가가 K-G분의 D1이거든요. 그럼 주가는 성장률과 관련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수식으로 그림을 그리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요. 그림이 이렇게. 근데 성장률이 뭐냐 하면 그로스를 얼마나 그로스를 하는가 하면 retention ratio 곱하기 ROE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결국은 답은 성장률이 ROE예요. 그 말은 ROE가 10%인 회사는 PER가 10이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네이버하고 삼성전자 중에서 PER가 뭐가 더 높겠습니까? 네이버가 높아요. 왜? 네이버 ROE가 더 높으니까. 그러니까 포스코하고 현대차 중에 뭐가 더 높겠습니까? 포스코가 더 높아요. 왜? 포스코가 성장률이 더 높으니까. 이렇게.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가 높겠습니까? 최근 하이닉스가 더 높아야 돼요. 왜? 하이닉스 ROE가 더 높으니까. 자, 그러면 ROE가 PER예요. 그래서 PER는 ROE다 라고 주장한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그 유명한 피터 린치예요. 근데 피터 린치 옛날 사람이지 않습니까? 피터 린치보다 더 최근 사람이, 피터 린치 은퇴했고요. 피터 린치보다 더 최근 사람이 누군가 하면 존 네퍼예요. 존 네퍼는 뭐라고 했는가 하면 ROE는 회사의 이익에다가 특별한 손익이 포함된다. 그래서 ROE라는 개념을 안정적인 개념으로 바꾸자 해서 바꾼 게 영업이익률이에요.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높으면 그 회사의 성장률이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답을 딱 쓰면 지금까지 딱 나온 답 중에서 PER가 영업이익률이에요. 전 이게 제일 좋은 모델 같아요. 왜냐하면 가장 현재 다모다란이 이제 총회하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로 설명되는 게 제일 많아요. 자, 그러면 답이 얘인 거예요. 자, 그러면 셀트리온은 어떻게 valuation 하면 되느냐 하면 PER가 영업이익률이에요. 왜 영업이익률이냐면, 자, 셀트리온 해볼게요. 셀트리온 누르면, 자, 셀트리온은, 자, 연간으로 보자면 커버를 해요. 1,000억, 2,000억, 2,500억, 2,500억, 5,000억, 8,000억, 9,000억 나오지 않습니까? 얘는 노멀하지 않아요. 이익이 움직이는 선이 2,500억, 5,000억이면 두 배 는 거예요. 이건 20%씩 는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눈을 까디짚고 다시 봐야 되니까 왼쪽에 있는 자료가 아니라 오른쪽에 있는 자료인 거예요. 그러니까 PER를 영업이익률로 나눠야 돼요. PER만큼, 영업이익률만큼 PER가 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셀트리온은 예측을 하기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가 내리면 영업이익률이 나오죠. 요게 지금까지 과거에 나왔던 자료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래는 못 믿겠다고 생각하면 요만큼 보는 것이 보수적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면 되느냐 하면, 자, 저도 긴장됩니다. 얼마나 나올지. 안 해봐서 55.81, 44.14, 42.77, 42.91. 지금 제가 하는 게 워렌 버핏이 한 방법을 쉽게 만든 방법이에요. 37.24. 는 average. 그럼 44.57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PER예요. PER. 자, 그러면 이게 PER니까 EPS를 곱해야 되죠. 현재 forward EPS가 얼마인가 하면 4839죠. 이거죠. 그럼 적정 주가 얼마겠습니까? 21만 5천 원 나오죠. 현재 셀트리온 주가가 얼마인가 하면 이거보다 월등히 높죠. 32만 2천 원이지 않습니까? 셀트리온은 너무 비싸다. 사면 안 된다. 이게 결론인 거예요. 이게 결론. 그러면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셀트리온 주식은 워렌 버핏은 안 살 거예요. 셀트리온 주식 피터 린치도 안 살 거예요. 셀트리온 주식 존 네프도 안 살 거예요. 셀트리온 주식은 누군가는 살 거예요. 근데 대가들은 아무도 안 살 거예요. 어떤 메커니즘을 써도 valuation 걸리지가 않아요. 실제로. 그래서 저게 지금까지 valuation 제일 많이 준 사람은 존 네프도 사실 이 가격에 팔지 사지 않아요. 존 네프는 언제 사는가 하면 영업이익률의 절반에 있을 때 사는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존 네프는 2분의 영업이익률에서 사고, 그러니까 PER가 20배였을 때 사고, 셀트리온이면 PER가 영업이익률이 되면 매도하라고 책에 돼 있어요. 그 인간이 가르친 거는. 그러니까 지금은 팔 수 있는 가격이 살 수 있는 가격이 아닌 거예요. 그만큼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안 살 거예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나올 얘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valuation 뭘로 하겠습니까? 자료가 없지 않습니까? 매출액에다가 저 PER를 곱하는 거예요. 47배를. 신라젠은 뭘로 곱하겠습니까? P sales ratio 저 PER를 적용시켜 주는 거예요. 그거 말고는 대안이 없는 거예요. 왜? 저거 말고는 대안이 없으니까. 그게 P sales ratio에다가 마진을 곱하는 방법이에요.